크립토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뤄볼 코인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입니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라고 하는 이더리움 기반의 블록체인에서 피투피 형태의 messaging 서비스를 제공하는 플랫폼에서 혈액 역할을 담당하는 토큰입니다. 그러니까 이더리움 기반으로 제작이 돼서 다른 디앱들하고의 merging도 굉장히 용이한 상태고, 최근 다른 코인들과는 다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급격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 저변에 있는 요인들 제가 살펴드리고 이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을 통해서 수익을 볼 수 있는 맥점, 확실한 맥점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제가 그날 그날의 시황을 분석을 하고 코인들을 서칭을 하다가 그날 시황에 가장 상승 여력이 충분한 코인을 선별을 하고 제가 설정해 놓은 제이엘라인에서 제시해주는 매수 타이밍이 발생을 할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이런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제이엘라인은 업비트나 빗썸에서는 제공해주지 않는 기능이기 때문에 트레이딩뷰에서 제가 설정을 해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승률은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가 되고요. 지금 같은 횡보장에서는 아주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지표입니다. 제가 이 지표를 근간으로 아주 적절한 그리고 확실한 매수 타이밍이 포착이 되면 여러분들에게 이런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육 또는 백이라고 남기시면 무료로 매일매일 이 문자 받아보실 수 있고, 단타로 누적된 수익을 올리시고 싶은 분들은 꼭 아래 번호로 숫자 육 또는 백이라고 남기셔서 문자 받아보시면서 점점 점점 증가해가는 시드의 즐거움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의 ticker는 에스엔티입니다. 에스엔티는 코인마켓캡 기준으로 전 세계 약 만 개의 코인들 중에서 시가총액으로 백팔십사 위의 메이저급은 아니지만 준 메이저급 정도의 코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백서를 잠깐 살펴보면 지금 시대적인 흐름과 굉장히 맞는 사업 형태를 가지고 있습니다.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법안이 통과됐기 때문에 이제 스테이블 코인들이 출시가 되고 나면 그 일반인들의 crypto 시장에 대한 진입이 굉장히 쉬워집니다. 저 에스엔티는 messaging 서비스를 통해서 거의 무료에 가까운 아주 적은 수수료로 디지털 자산을 거래를 하든지 소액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피투피 형태의 messaging 서비스 기반의 플랫폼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이더리움 기반이죠. 이더리움 기반에서 활동하고 있는 디앱들이 많기 때문에 범용성적인 면에서는 굉장히 활용도가 높은 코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른 코인들과 다른 상승세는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개발자 활동이 지난달 대비 한 삼십오 퍼센트가 증가했다고 합니다. 특히 이런 네트워크 토큰 같은 경우는 다른 디앱들하고의 그 merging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개발자들이 얼마나 많은 프로, 프로그램과의 연결이나 merging을 시도하느냐, 그런 개발자 활동이 가격 상승의 바로메타가 되고 합니다. 지난달에 한 삼십오 퍼센트가 증가를 했고요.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통과가 되면서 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코인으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이런, 어, 알트코인의 순환 매장입니다. 지금 현재는 알트코인 중에서 갈놈들만 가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그런 치킨 게임이 시작이 됐고요. 그 중에서 하나 유망한 코인이 스테이터스네트워크토큰, 즉 에스엔티고요. 그리고 상승하는 이유도 개발자의 활동이 증가했다는 아주 고무적인 소식이고, 여러 가지, 어, 에스엔티를 둘러싼 어떤 상승의 베이스는 충분히 형성이 되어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차트를 보면서 우리가 어떠, 어떤 시점에서 진입을 해서 어떤 식으로 수익을 낼 수 있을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밑에 보이시는 이런 빠-, 여기 빨간 줄이 두 줄인데, 지난 사월 달부터의 매물대, 메인 매물대와 작년 시월 달부터 메인 매물대가 겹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에스엔티의 강점이자 약점이 뭐냐면 굉장히 낮은 가격, 사십 원대의 굉장히 낮은 가격에서의 홀더들이 계속 홀딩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 얘기는 이 코인이 앞으로 굉장히 더 올라갈 만한 가능성이 많다라고 판단을 하니까 홀더들이 홀딩을 하는 거고요. 지금 위에 보시는 빨간 선은 이십일 년도부터의 그 메인 매물대입니다. 이십일 년도 이후에 굉장히 큰 상승이 있었었고 지금 현재까지 이르면서도 사십오 원대의 매물대가 굳건히 지켜지고 있다는 것도 지지선 역할을 해줌과 동시에 언제 시황이 나빠지거나 하면 매물로 쏟아져서 상승을 저지할 수 있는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일단은 이런 매물대를 모두 딛고 일어서서 날아가는 모습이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자, 지금 현재는 전고점까지의 상승을 이뤄냈기 때문에 지금 바로 진입하는 것은 포모의 전형적인 모습이 될 거고요. 피보나치를 적용했을 때 삼팔이 선에 해당하는 오십구 원 정도, 오십구 원 정도까지 조정을 받으면 진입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일 차적으로 진입은 이 지점에서 할 거고요. 이 차적인 진입은 전고점을 돌파하는 시점에서 돌파 매매 관점으로 진입을 할 거고요. 만약에 이 부분에서 밀린다고 하면 익절을 하고 빠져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런 타점들 시간이 도래하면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육 또는 백이라고 남기시고 이런 타점들에 대한 문자 꼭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전망이 좋은 SNT 코인 이런 것들을 발굴해서 확실한 타점이 진입 시점이 나올 때 문자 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수익으로 연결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같은 리테일 투자자가 암호화폐 시장에서 제대로 된 수익을 거두기 위해서는 국가의 정책이라든지 아니면 기관의 움직임에 관한 정보, 고래의 움직임에 관한 정보, 경기 전반에 관한 매크로 데이터에 대한 분석이 선행되어야 됩니다. 이런 데이터들을 충분히 분석을 하고 나면 현재 시장의 방향성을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방향성을 토대로 매매하는 방법이 달라져야 됩니다. 상승 채널일 때는 수익 구간을 길게, 하락 채널일 때는 수익 구간이 보이더라도 짧게 설정을 해야 승률을 높이고 착실한 수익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을 분석을 해서 정말 확실한 매수 타이밍이 포착이 되면 여러분들에게 이런 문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날 시장 상황에 가장 맞는 코인을 선별을 하고 그 코인의 진입가, 목표가, 손절가 설정하고 행동 요령까지 첨부해서 매일매일 문자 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육 또는 백이라고 남기셔서 문자 받아보시면서 꼭 수익 보는 매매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카드를 안 보고 포카를 칠 수는 없는 거죠. 최소한의 시장에 대한 공부와 포지셔닝에 대한 테스트를 병행을 하시면서 승률과 수익률을 조금씩 확인해 보시다 보면 이기는 습관이 붙을 수 있고요. 그 이기는 습관이 붙다 보면 어느새 우리의 시드는 급격하게 늘어나 있는 것을 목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그 방법을 제시해 드리고 있으니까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육 또는 백이라고 남기시고 문자 받아보시면서 꼭 여러분 투자에 도움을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